네, 안녕하세요. 튜닝샵 아지트입니다. 오늘 어, 쉐보레 콜로라도 차량에 어, 저희 어, 쿠파텍 배기 사운드와 또 위에 오버랜딩 롤바 그리고 적재함 어, 슬라이딩 베드 작업을 마치고 회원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쿠파텍 사운드 어, 배기 사운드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배기장님 한번 들려주실래요? 네. 예, 요게 이제 순정 배기음이고요. 방금 들으셨던 거. 네. 쿠파텍 배기 사운드는 이제 팔기통에 아, 우렁찬 또 아주 멋있는 배기음을 만들어 주고요. 이제 뭐 과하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쉐보레 콜로라도의 소리가 어울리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찾아주시고 계시는 배기 사운드 튜닝입니다. 네. 그리고 위에 적재함 커버는 순정 커버인데요. 요 커버도 저희 아지트에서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요 커버는 어, 원래 차, 차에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작업한 슬라이딩 베드입니다. 이 슬라이딩 베드는 고중력 슬라이딩 베드고요. 아, 고중량 슬라이딩 베드고요. 뭐 제조사에서는 완전히 뺐을 때 이백 킬로그램까지도 어, 중량을 실었을 때 어, 슬라이딩을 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말씀해 주시는 그런 베드고요. 고중량 슬라이딩 베드고요. 그래서 어떤 뭐 고중량의 장비들, 어, 그리고 캠핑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어, 굉장히 많이 선호를 해주시는 슬라이딩 베드고요. 굉장히 짐을 저 끝에 있는 저 끝에 있는 것까지도 다 뺐을 때 그냥 여기서 바로 손이 갈 수 있게, 네, 꺼낼 수 있는 굉장히 편리한 슬라이딩 베드가 되겠습니다. 네, 적재함 커버는 저희 쉐보, 저희 아지트는 또 쉐보레 순정 액세서리 또, 어, 전문 장착점이다 보니까, 아, 커버도 많이 맡겨주시고요. 네, 또 그에 어울리는 오버랜딩 롤바 굉장히 멋스럽게 픽업 튜닝, 픽업, 어, 트럭의 멋을 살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많이 불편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가족분들이나 이제, 어, 직원분들을 태우고 다니시는, 어, 분들께서는 이렇게 이 열에 각도 조절을 해서, 어, 장거리 이동에도 불편함 없이 할 수 있는 이 열 각도 브라켓도 장착 완료되었고요. 네, 마지막으로 픽업 트럭을 타시는 분들이 또 가장 또 불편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시야가 굉장히 또, 어, 어, 좀, 좀 뭐라 그럴까, 이질감이 생긴다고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멀리 넓게 볼 수 있는 광각 미러까지, 어, 저희 아지트에서 진행해 드렸습니다. 네, 오늘 자, 요 작업 시간은 전체적으로 한 세 시간 정도 소요됐고요. 어, 저희 아지트로, 어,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고 또 작업 맡겨 주시면은, 어, 꼼꼼하고 정성되게 시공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